나는 현상금 사냥꾼. 이 남자는 어젯밤 말 잘 듣던 남자다.
왜 보자마자 도망치고 싶구나.
사람 잘못 봤습니다. 전 생각하는 그 사람이 아니에요.
그날 뭔가 떨어뜨리고 갔던데 기억 안 나? 이거 큐만 쓰는 표식 아니야? 너가 큐였던 거야?
회장님, 급히 회의가 잡혔습니다. 동생분은 다른 사람이 데리러 가게 하겠습니다.
너가 가.
내가 가라고요?
아, 그건 절대 안 돼.
어떤 여자가 남자 꼬셔서 데려가고 강제로.
저 여자 짓인 것 같아.
제가 갈게요.
따라가서 정체를 확인해보자.
그 모습을 지켜보는 다른 시선이 있었는데
강 회장이 큐의 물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형은 회의 가서 나중에 데리러 올 거야. 현우야, 이 손은 왜 이래? 이 손 왜 이렇게 된 거야? 사람을 때린 거야? 맞은 거야?
누나, 배불러요. 그만 가요.
하하, 겁쟁이.
너희들 친구구나.
회장님, 저 아가씨는 현금 사냥꾼 큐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군.
그럼 너희는 누가 때려서 상처난 줄 알아?
얘가 때렸어요.
네가 때렸잖아.
너야.
너잖아.
니들이 같이 때렸구나.
그냥 장난이었어요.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소리에 분노가 폭발한다.
그럼 아줌마가 너희와 놀아줄게. 나를 아줌마라 불렀어? 그건 용서 못해.
불량품을 사왔어. 접시가 이렇게 산산조각 날 리가 없잖아.
아줌마, 아니 누나 미안해요.
나한테 사과할 필요는 없어.
현우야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뭐해? 너도 때려.
누나, 사과했으니 그만해요.
현우야, 착한 마음은 착한 사람한테만 써야 해. 사람을 괴롭히면 안 되고 괴롭힘을 당하면 살려둬선 안 돼. 하!
오늘 현우 데리러 와줘서 고마워. 하나야, 너 큐 맞지?
아니야, 나 아니야.
내가 네게 부탁할 일이 있어.
말했잖아, 나 아니라고.
오천만 원.
드디어 진짜 나쁜 놈이 나타난다.
큐! 내 돈 받고 튀려는 거냐? 내 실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직접 확인해보지.
너 큐지? 너한테 일 하나 부탁하고 싶은데.
아니야.
오천만 원.
이걸 입으라고? 날 뭘로 보는 거야?
이 연에 참석하려면 여성 동반자가 필요해.
내가 입을 것 같아?
입금 완료.
이 옷 괜찮네. 지금 바로 입을게.
회장님, 현상금 사냥꾼인데 너무 위험합니다.
날 해치진 않을 거야. 날 해치려는 자들은 이미 파악했어.
아, 죄송합니다. 제 딸인데 방학이라서요. 혼자 두기 걱정돼서 여기 정리하고 바로 가겠습니다. 하은아, 얼른 가자.
언니 안녕.
안녕, 또 만나자.
로비에서
들어가려고. 일할 사람 없는 거 알잖아. 한 타임 더 뛰어.
지배인님, 한 달째 쉬지 못했어요. 오늘은 아이 데리고 놀이공원 가기로 약속했고요.
놀이공원 가고 싶다고? 좋아. 그럼 내일부터 나오지 마. 매일 갈 수 있을 거야.
안 됩니다. 지배인님, 지금 바로 갈게요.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그래야지. 미혼모 주제에 아이 질질 끌고 다니면서 누가 써줄 줄 알아? 아이는 창고에 있으라고 해. 함부로 돌아다녀서 귀한 손님께 피해주지 말고.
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 손 못 치워? 이거 명품이야.
뭔 일이야?
방금 고객님이 실수로 저를 밀쳤는데 제가 버티질 못했어요.
무슨 뜻이야? 지금 날 탓하는 거야?
서비스 할 줄도 모르면서 당신네 직원 하는 거 보세요.
전부 제 잘못입니다. 불편 드려 죄송합니다.
저희 교육이 부족했습니다.
우리 엄마한테 그러지 말아요. 내가 지킬 거야.
아이의 작은 외침도 그들에겐 아무 소용없었다.
아이까지 데리고 와서 내가 괴롭힌 것처럼 만드네. 이런 사람 계속 냅둘 거예요?
당장 해고시켜 버리겠습니다. 들었지? 당장 그만둬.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한 번만 봐주세요. 고객님, 이 옷 얼마인가요? 제가 갚겠습니다. 제발 기회만 주세요.
배상을 하겠다고 니까짓 게?
눈 뜨고 차마 볼 수가 없네. 이제 그만하시지.
이건 어디서 굴러온 개뼈다귀야. 내가 누군지 알아?
누구면 이래도 돼?
감히 고객님을 때리다니.
너는 안 때렸어?
감히 날 때려? 처리해.
또 할 말 있는 사람? 말해봐.
없어요.
내가 처리하지. 당신 미리 그룹에서 왔지? 옷값은 두 배로 배상해줄게. 우리 신성과의 협력 지금 이 순간부로 전부 끊는다. 평생 다시는 기회 없어. 그리고 지배인.
아, 네.
넌 해고야. 당신도 이렇게 따뜻한 면이 있는 줄 몰랐어. 잠깐만 기다려. 선물을 준비했어.
아, 이건 나는 현상금 사냥꾼. 당신이 내 제거 대상이었어?
오천만 원이야. 그놈을 처리해버려.
도둑이다. 내 꼬치 돌려줘.
거기서
허겁지겁 음식을 삼키다 결국 목에 걸리고 만다.
저 여자 왜 저러는 거야?
혹시 죽는 거 아니야?
난 몰라. 난 손도 안 댔어. 아이고, 이걸 어쩌지?
됐어. 다들 비켜.
그렇게 그녀를 돕게 되고.
다행이에요. 다음부턴 조심해요.
요즘 이거지. 매번 훔쳐가요. 분명 머리도 좀 이상한 거겠지. 괜히 얽히지 말아요.
제발 살려줘.
경찰서까지만 데려다 줄게. 여기까지야. 다시는 따라오지 마.
전 갈 데가 없어요.
또 따라오면 뼈도 못 추려. 너 내가 누군지 알아?
당신은 착한 사람.
착한 사람, 웃기는 소리. 내 정체를 안다면 절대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 알았지?
이거 맛있지?
하.
많이 먹어.
내가 바로 현상금 사냥꾼 일 위구나.
겉모습은 평범한데.
경고한다. 까불지 마. 너희, 나 지금 화나게 하고 있어.
뭐야, 일이라면서 왜 이렇게 약해?
빨리 잡아.
따라와.
우리 언니 괴롭히지 마.
꺼져.
충격과 함께 소녀의 기억이 되살아난다.
너 대체 누구야?
나는 현상금 사냥꾼 일 위.
하나야, 괜찮아?
이런 상황에 걱정할 여유가 있냐?
당연하지. 내가 지켜야 할 사람이니까.
가짜 주제의 고수인 줄 아는구나. 잘 봐라. 이 사람은 그냥 평범한 사람이야. 그런데도 지키겠다고?
난 미치지 않았어.
난 그녀를 좋아해. 정체가 뭐든 상관없어.
연애질이나 하는 내가 감히 나한테 덤벼? 내가 양자라 무시하는 거야? 너만 없어지면 집안 재산은 전부 내 거야. 넌 끝이야.
손 떼지 마.
하하하. 영웅놀이 하고 싶어? 그럼 내가 먼저 상대해주마.
드디어 운명을 가를 싸움이 시작된다.
내가 있는데 누가 감히 그를 건드려.
너, 너 진짜 큐야?
얘네 처리하고 내 일기장 돌려줘. 잊지 마.
전부 끝장내. 당장.
하나야, 우리 가자.
상처 아직 안 나았어. 내가 막을 테니 먼저 가.
이십 년 넘게 비굴하게 살았어. 하지만 현상금사냥꾼이 된 순간 처음으로 살아있다고 느꼈어. 이제 깨달았어. 약하고 외톨이여도 괜찮아. 하지만 나서야 할 순간엔 반드시 용감해야 해. 더는 도망치지 않을 거야. 잠깐만 기다리면 돼.
최고야. 이제 우리 모두 다시 태어난 거야.